안녕하세요, 대박차의 대박신입니다. 아, 지나가다가 이 람보르기니 우루스라는 아주 보기 드문 차가 있어서 그냥 맛배기로 예, 찍어보고 있습니다. 너무 뭐 조심스러워서 뭐 가까이 갈 수도 없고요. 네. 아주 보기 드문 차량이라 여러분들께, 제가 뭐 매장 가서 찍어도 되는데 매장에 또 여러 가지 허락도 받고 막 그래야 되잖아요. 그래서 한번 멀찍이나마 찍어보고 있습니다. 뭐 라이트든 뭐든 뭐 굉장히 장난이 아니네요. 네. 에스유브이가 이렇게 아름다울 수 있다라는 거를 네, 처음 느껴보게 됩니다. 뭐 피렐리 피제로 타이어 아, 장착되어 있고 세라믹 브레이크입니다. 이거 여러분들 보시는 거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이 세라믹 브레이크는 일반 철 스틸하고 좀 다릅니다. 그래서 이 지금 이 브레이크 값만 해도 엄청난 <laughs> 휠도 마찬가지고 엄청난 가격을 보이게 됩니다. 검정색을 뭐 특이하게 뽑으셨네요. 검정색이 정말 관리하기가 힘든 색인데 검정색을 차주분께서 선택을 하셨네요. 뒷타이어가 에스유브이인데 삼십을 끼네요. 삼이오 삼십 이십삼 인치 휠을, 어마어마한 휠을 끼고 있네요. 네. 뒷브레이크는 세라믹이긴 하지만 너무 작은 게 들어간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아무리 그래도 뭐 차값이 있고 워낙 인지도가 있는 차량인데 음, 조금 아쉽네요. 캘리퍼 부분이 조금 아쉽네요. 지금 하늘이 약간 노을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아주 깨끗하고 멋있습니다. 예. 바람이 지금 옥상이라서 아주 많이 부네요. 쿠페형 에스유브이, 아, 정말 예, 경계점에 있는 것 같아요. 세단도 아니고 그렇다고 큰 에스유브이도 아니고 경계점에 있는 것 같습니다. 앞에 진짜 이 디스크 캘리퍼는 압도적이네요.
앞에는 이팔오 삼오 이십삼 인치가 들어가네요. 세라믹 브레이크 엄청납니다. 아, 차주분이세요? 아, 죄송합니다. 차주분이 네, 도착을 하셨네요. 오, 배기음이 장난이 아닙니다. 네. 번호판은 최대한 안 나오게 찍겠습니다. 네, 멋지네요. 아주 파란 하늘이 인상적인 야경 노을입니다. 여기는 세계 최대, 어, 매매단지인 도이치 오토월드 옥상 주차장에서, 어, 방금 찍게 됐습니다. 우루스를. 어, 뭐 차주분이 오수시, 오시더니 이제 보시더니 웃으시더라고요. 워낙 뭐 익숙하다는 듯이. <laughs> 네, 그래서 흔치 않은 차량인데 매장을 가지 않고서, 어, 찍게 돼서 기분이 아주 좋네요. 네, 노을이 아주 멋지게 지고 있습니다. 어, 근처 옥상에 올라와서 가장 좋은 view를 보여주고 있네요. 지금 여기가 오 층 정도 되는데 워낙 넓다 보니까 아주 좋은 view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늘까지. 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갑작스럽게 뭐 촬영하긴 했지만은 여러분들 뭐 여러 영상들은 다 나왔으니까 우루스 리뷰 영상이나 시승 영상도 많이 나왔는데 아직까지는 제가 저 정도 차를 섭외할 능력은 없어서 맛보기로, 어, 다음에는, 어, 진짜 리뷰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그날이 올 때까지 여러분들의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대박차의 대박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